안녕하세요. 토이광 진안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도 총 프라모델을 한번 뜯었었는데 그때는 기관총이었는데 몇 번인지는 잘 기억 안 나고요. 어쨌든 기관총이었었죠. 이번에는 돌격소총인데 돌격소총 SL8 돼 있네요. 예, 저번에 다 될 수 있으면 모아보겠다고 했는데 잘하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고 이건 유희왕 프리미엄 팩을 종류 다른 거 두 개를 사왔는데 일단은 어떻게 뜯을 거냐면 일단 이 총은 저번처럼 뜯는 걸 찍은 다음에 다 만든 후에 그 모습을 보여드리는 영상을 따로 1, 2탄으로 나눠서 찍을 건데 그때 개봉기 1탄에서는 이 카드 팩을 뜯을 거고요. 2탄에서 이 카드 팩을 뜯을 겁니다. 그러면 일단은 이거는 2탄에서 뜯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일단은 1탄에는 이 총과 그리고 이 유희왕 카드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얘가 주인공이니까요. 일단 간단하게 유희왕 카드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프리미엄 팩이라 좋은 게 나올지. 로즈 파라딘, 마스크드 히어로 암귀, 예, 이거 융합소환, 고고고 고람, 넘버즈 21 빙결의 레이디 저스티스, 예, 이거는 엑시즈고요. 확실히 프리미엄 팩이라 그런지 좋은 게 좀 있긴 하네요. 그리고 라임 몬스터 스피어 휠. 자, 이제 그럼 프라모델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통은 여전히 똑같고요. 예, 그때 조금 통이 부실했었죠? 예, 그게 아직도 잘 빠지는데 이번 건 괜찮을지. 이번 거는 그나마 낫네요. 이렇게 저번처럼 이렇게 딱 총 조립할 때 쓰는 그 조각들이 있고 역시나 밑에 스펀지는 깔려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저번처럼 이거를 까면은 이 안에 설명서가 있고요. 여기 약간 보이는데 이거를 이제 까서 저거 조립을 하고 이제 개봉기 2탄도 예, 제가 찍어가지고 그 완성된 모습도 보여드리고, 그리고 남은 프리미엄 팩 유희왕 한 장, 한 팩, 예, 이제 이것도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, 예, 전 그럼 프라모델 총 개봉기 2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